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국제학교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많은 분들이 국제학교에 관심이 있는데 구글이나 배만모, 아니 카페, 남들이 얘기하는 정보들만 보고 학교를 결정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렇죠.
여기 살아보셨고 여기서 국제학교를 보내본 학부형으로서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음, 네, 네.
베트남에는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남편 직장 때문에 오게 됐죠. 발령 받아가지고, 네, 갑자기 오게 됐어요.
그냥
2006년도에 회사 직장 때문에 왔고, 살다 보니까 회사를 그만두면서 사업을 하게 됐고, 그래서 더 길어졌죠.
학교는 그러면 처음부터
아니에요. 집을 푸미흥에 얻었고, 여러 학교를 봤지만 그때 이제 유명한 학교가 손에 꼽았잖아요.
네.
SSIS, 뭐 BIS, 뭐 ABC, IS 그 네 개밖에 없다고 듣고 왔던 것 같아요. 근데 푸미흥에 집을 얻었고 집 앞에 바로 SS가 있었고 난 당연히 저길 보내려고 했는데 시험을 봐야 되고 어렵더라고요.
네.
근데 우리 애들은 ABCD도 모르고 왔고요. 만으로 5살, 7살이었어요. SSI에서 떨어졌고 추천해줬어요. 학교를. 시내에 있는 포스코라는 학교를 소개해줘서 커리큘럼이 같으니 그 학교 다니다가 옮겨와라 이렇게 얘기해줘서 다른 학교 다 테스트는 봤지만 안 됐고 그래서 결국 거길 갔어요. 근데 거기는 한국 애들이 우리 애들 말고 한 명밖에 없었어요. 학생 수도 작았고 애들이 좀 처음에 힘들었겠지만 그 대신 빨리 영어를 습득하고 이제 집에서도 물론 원어민 영어를 시켰죠. ABCD도 모르니까. 그렇게 하다가 2년 정도 보내고 SS로 옮겨오게 됐죠.
그러면은 SSIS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저는 국제학교를 보내는 게 한국 같이 교육을 안 시키고 싶었기 때문에 자유롭게 공부하고 그냥 놀면서 공부하고 그러려고 국제학교 보내고 싶은 거잖아요, 사실. 근데 BIS나 ABC는 벌써 시험 보는 것도 틀리더라고요. 그때 7살이었는데 어느 정도 쓸 줄 알아야 되더라고요. 영국 학교는 한 살 빠르기도 하고 미국 학교보다는 커리큘럼이 조금 빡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SS를 선택했죠. 그리고 집 앞에 있고 가까워야 돼요.
자녀분들은 계속 12학년을 다 국제학교를 다닌 거네요.
그렇죠. 우리 큰애는 한국에서 3월에 입학하고 6월에 왔어요. 그 나이가 만 7살이면 여기서는 2학년이지. 그래서 나이가 안 맞는 바람에 나중에 하이 스쿨 되니까 12년 특례가 안 되는 거예요.
학비가 그때 당시에는 어땠어요?
해마다 오르는데 그때는 이 정도 아니었죠.
네.
초등학교가 당연히 10,000불이 안 됐었죠. 그런데 졸업할 때 3만 불이 될까 말까 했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middle school이 거의 3만 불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시간이 많이 지났어.
진짜.
너무 올랐죠.
이 SSIS만의 장점은 뭐예요?
엄마들이 아주 그냥 외형적으로만 봤을 때 그 넓은 잔디밭에 혹 하잖아요. 여기서 뛰어놀 수 있겠구나.
그쵸.
그런 학교가 없잖아요.
네.
한국에서도 없고 여기서도 없잖아요. 애들 뭐 축구하고 뭐 이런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체육관도 잘 되어 있고 시설 부분에서는 좋아요. 공부도 저는 별로 불만은 없었어요. 불만 있는 엄마들도 좀 있었죠. 너무 논다?
음,
너무 공부를 안 시킨다? 근데 다 할 만큼은 하죠. 그리고 너무 빡세게 안 시키려고 보낸 거잖아요.
네.
한국처럼 안 시키려고.
사실 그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국제학교 다니면서도 학원 다 다니고.
네, 뭐 엄청 돌리는 친구들도 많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둘이잖아요.
네.
연년생이고 저는 학비 지원을 못 받았어요.
아, 네, 네.
엄청 빡셌어요. <laughs> 학비 지원이 안 되는 회사였기 때문에 사비로 다 보냈어요.
아, 아,
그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와,
그런데 어쨌든 해냈고, 그래서 학원을 많이 못 보냈어요.
그것만 해도
그냥 너네가 학교를 옮기고 싶지 않으면 그냥 이 수업에 무조건 잘 따라가라.
그쵸. 아, 진짜 대단하세요.
네.
실제로 학교에서 공부를 많이 시키던가요?
결과적으로 보면 어쨌든 다들 주변을 다 봐도 다들 원하는 학교에 잘 가는 편인 것 같고.
대학교를 갔잖아요.
네. 큰 애는 미국으로 갔고 작은 애는 한국으로 갔어요.
네. 아, 작은 애는 실례지만 어디 학교?
네. 고려대학교 미디어 학부 아직 졸업 안 했고, 큰 애는 미국 가서 졸업했고, 취업도 금방 될 줄 알았더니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어, 네. SSIS 다닐 때 다른 학교에서 SSIS로 전학 오는 경우가 많이 있나요?
네, 있죠.
음,
High school 때 전학 온 친구들도 있고, ABC 다니다가 SSIS로 옮겨온 아이들도 있었고, 커리큘럼 때문이었을까요?
음, 음,
한국 학교 다니다가 SS로 온 애도 있었고, 네. 물론 SS 다니다가 high school 때 한국 학교로 가는 아이들도 있었죠.
음.
네.
제가 알기로는 이 나라에서 SSIS가 서양인 비율이 제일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요?
네. 다른 타 학교에 비해서.
이 쿼터를 굉장히 잘 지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희 애들도 그 당시에도 이걸 들어올 때 큰애가 먼저 옮겨왔어야 되는데 그 쿼터를 맞추느라고 그 한 명을 안 뽑아주더라고요.
아, 네.
우리는 급했거든요. 그 학교에 진학할 학년이 없기 때문에 꼭 이번에 붙어야 되는데 굉장히 다급한 때였는데 안 붙여주더라고요.
음, 음.
잘했지만 우리는 한 명만 뽑을 거라서 얘는 다음 학기에 이렇게 되더라고요. 쿼터제를 굉장히 잘 지키는 것 같아요.
어, 교육 커리큘럼이 미국식인가요?
그렇죠.
영국식인가요?
미국식이죠.
미국식이에요.
네.
아이들이 주로 어느 나라 애들하고 어울려요?
네. 어렸을 때는 모든 아이들하고 다 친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점점 아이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갈수록 한국 애들하고 더 친해지더라고요.
한국은 학부형들끼리도 되게 많이 어울리거든요.
네.
여기는 어때요?
학년 모임, 반 모임, 뭐 학교 모임 다 있죠. 그 성향에 따라서 친해지는 엄마들도 있고 그냥 그 모임 때만 않을까요?
네.
저도 여기 친구를 만난 게 대부분 학교 엄마예요. 같이 학교를 보내면서 제일 친해진 엄마들이 회사 엄마들이 아니라 학교 엄마들이죠.
음, 음, 음. 그러면 그 중에 외국인도 있으세요?
저는 없어요.
친해진 엄마들 중에.
네. 그리고 어렸을 때는 애들이 영어가 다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막 적극적으로 어떻게든. 근데 이제 애들이 클수록 제가 필요 없어지잖아요.
네.
예, 그러면서 저도 점점 좀 멀어지는 것 같아요. 학교의 상담도 굳이 제가 안 가도 돼요. <laughs> 애들이 다 알아서 하고.
아, 그죠, 그죠.
네.
큰 애하고 작은 애 둘 다 여기서 이제 학교를 오래 다녔는데 한국어 부분은 어떻게 하셨었나요?
네네. 음. 제가 이제 국제학교 입학했더니 프린트물을 줬는데 학교에서 하는 얘기가 집에서는 되도록 모국어를 써라. 그래야 외국어도 잘한다. 이렇게 추천을 해줬어요. 그래서 아, 몰랐던 사실이어서 전 진짜 집에서 너네 영어로 얘기하지 마. 한국말로 해. 꼭 그렇게 그리고 꼭 책 읽어주고 이거를 좀 집중해서 좀 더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중에는 그 한국 학교에 한글 학교가 있잖아요. 우리 같은 아이들이 가는 토요일 주말에만 가는 그것도 저도 보냈죠.
네네. 네.
근데 애들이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아,
받아쓰기 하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도 그거를 꾸준히 정말 끝까지 보낸 엄마들도 많은데 저는 한 2년밖에 못 보냈어요.
네. 아,
예. 작은 애는 이제 한국으로 학교를 갔기 때문에 그 시험 보잖아요. 한국어 능력 시험. 6급 나오더라고요. 대부분 5급, 6급 다 나오더라고요.
사실 그 12년 특례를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하신 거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오래 있으리라 생각. 그때는 막 정보가 많고 이런 것도 없었고 12년 그러니까 12년을 살 수 있는지도 몰랐고 근데 나중에는 이제 중요하게 생각이 됐죠.
그쵸. 그때 인터넷이 어딨어. 음,
이제 <laughs> 하이 스쿨 가고 이렇게 되면서 근데 12년 특례 엄청 큰 혜택이죠.
음.
사실 12년 살기 진짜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아유,
애들이 사실 공부하는 게 하이 스쿨 때 공부하는 IB나 AP 이런 거 어려워요. 엄청 어려운 공부거든요.
어렵죠.
그래서 저는 특례도 엄청 큰 혜택이지만 그것도 얘네들한테 쉬운 일은 아니었다. 노력 많이 해서 또 가는 거다라는 생각. 연고대 가는 게 12년 특례가 더 쉽게 보이긴 하지만 공부 얘네들도 많이 했고 또 가서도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연고대 갔는데 사실 저희 애는 한 학년, 한 학기 다니고 적응을 못해서 휴학했어요.
네.
그 1년을 쉬었어요.
네.
그리고 다시 지금은 다니고 있죠.
어떤 점이 제일 적응하기 어려웠었대요?
저는 그때 들어갔으니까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12년 특례는 한 학기 늦게 빨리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다 같이 입학하는 것도 아니고 그때 자기하고 두 명밖에 입학을 하지 않았고 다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온 아이들이고 뭐 이런, 그러니까 처음부터 다 같이 시작하지 않는다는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시에 보낼 걸 하는 생각, 후회를 좀 많이 했어요.
음,
네, 친구 문제가 제일 컸던 것 같고 적응하는 게.
음,
그러니까 또 우리 아이는 사실은 외국으로 가고 싶었지만 오빠가 외국을 가 있기 때문에 못 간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컸고.
음,
4년까지 무사히 잘 마친 애들이 훨씬 많죠.
어,
그럼요. 그런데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좀 적응이 좀 쉽지 않았다.
음,
지금도 그렇게 골고루 사귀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좀 그때 12년 특례로 들어온 아이들, 외국 아이들하고 친하고 또 교환학생 오는 외국 아이들 좀 그렇게 지내는 것 같아요. 근데 학교를 처음에 휴학했을 때 좀 힘들었죠.
사실 그렇죠. 이게 조금,
졸업이 늦어지니까 중간에 막 그만두고 싶어 하기도 했어요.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본인이 이제 그거를 좀 깨달았어요.
아, 살아보시니까 이 베트남하고 한국하고 봤을 때 어떤 게 가장 다른가요?
한국에서 살면. 2006년도 그때하고는 지금하고 굉장히 많이 달라졌죠.
네네.
그때는 사실 물가도 쌌고 환율도 쌌고 차도 많이 없었고 좀 외국인 같았어요.
네네.
그때는 정말.
네.
그래서 마트를 가도 50만 동 채우기가 힘들었어요. 50만 동 사야 배달을 해준다는데 50만 동 채우기가 힘들 정도로 정말 물가도 좋고 그랬었.
네.
근데 지금은 보면 물가도 엄청 많이 올랐고 한국과 별 다른 게 없죠. 그리고 또 예전에는 외국 여행도 많이 갔어요.
네.
가게 되죠. 동남아 가깝고 비행기 값 싸니까. 여기에 뭐가 많이 없어서 사러 가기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사실 없는 게 없이 다 있어요.
그죠.
그리고 한국에서 와 있는 것도 너무 많아요. 누릴 수 있는 혜택이 너무 많아요. 굳이 동남아 여행 안 가도 될 거, 안 가고 싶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지금은 정말 안남만 가도 도대체 이걸 다 어디다 쓰는 거지 하는 뭐 세계 각 곳곳에 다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누릴 수 있는 게 많아지다 보니까 생활비도 정말 많이 들고 예전에 비하면 몇 배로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국 거를 다 먹잖아요.
맞아요.
지금은 거의 한국 슈퍼를 다 이용한, 사실 한국보다 비싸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생활비도 정말 많이 드는 것 같고 아직까지도 싸다고 생각하는 건 사실 한국보다 인건비만 싸. 저는 지금 이제 처음으로 여기 와서 처음으로 2년째 메이드를 안 쓰고 있어요.
아,
메이드비도 너무 비싸졌어요. 사실 둘이 사는데 내가 해도 되거든요.
그죠.
애들이 없으면 그렇게 지저분한 거 없으니까.
그죠, 그죠.
그게 많이 절약이 되더라고요. 매일 쓰면 지금 한 300만 동? 400만 동 막 이렇게 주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면 또 좋아진 거는 많은 혜택을 많이 받고 살 수 있다는 거.
이거는 민감한 질문이긴 한데 지금 두 분이서만 사시잖아요.
네.
한 달 생활비 어느 정도 나가세요?
집세, 생활비. 저희 둘이 살아도요. 한 최소한으로 2,500불? 정말 안 쓰면 <laughs> 더 줄일 수도 있겠지만 골프 안 치는데.
골프 안 치는데도 300만 원 이상 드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한 몇 년 전만 해도 최소 5,000불은 있어야 애들 학원 보내고 생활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집세도 정말 비싸요. 제가 후회하는 게 이렇게 오래 살 줄 알았으면 그냥 내가 살 집 하나 살 걸.
맞아요.
그게 제일 후회가 돼요.
그죠.
그래서 참 좁게 살았던 것 같아요. 회사를 다니니까, 직장인이니까 또 그거밖에 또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오래 사실 생각으로 애들 학교 보내고 이런 사실 분들은 지금 만약에 누가 내 친구가 온다 그러면 일단 학교를 정한 후 집을 하나 사라.
아,
<laughs> 그렇게 꼭 얘기해주고 싶어요.
한국에서 베트남으로 지금 오시려는 분들한테 뭐 한 말씀 해주고 싶다면.
조심스럽게. 그냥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왜 꼭 베트남을 오시는지는 모르겠으나 근데 베트남 좀 한국인들 정서에 편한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사계절이 계속 다 따뜻하니까 그것도 크게 작용하겠죠.
네.
그리고 뭐 미국이나 캐나다 이런 데보다 싸고. 그런데 그런 엄청 큰 결정이잖아요. 한번 오셔서 한 두세 달 한번 지내보다가 결정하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살아보면서 아, 생활비가 이렇게 드는구나. 여기는 이런 동네구나. 나는 여기가 좋겠다. 학교도 뭐 애들 데리고 가보고 뭐 여름 캠프라 이렇게 보내보면서 아니면 아이들이 어리다면 더 좋겠죠. 충분히 한 다음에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